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2025년 11월 8일에 아침부터 날이 되게 흐리고 비가 조금 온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양파 심은 지 이게 한 2주 됐거든요. 그래서 2주 돼서 양파가 이제 조금 이제 컸어요. 여기에 이제 심은 자리 흙을 좀 이렇게 메꿔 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조금 굵어지면서 요런 식으로 이제 요거 이제 속에서 새로 잎이 나오는 거죠. 요런 게 이제 거의 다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게 보여요. 그래서 제가 왜 양파 모종이 너무 어려 가지고 흙 덮는 거는 좀 나중에 하려고 한다. 너무 어릴 때 덮어 놓으면은 그냥 말라 죽을 수 있다, 이런 말씀을 먼저 드렸는데, 여기 보면은 여기 이제 한 군데가 없잖아요. 여기 그냥 흔적도 없이 다 말라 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뿌리는 다 내린 것 같고 새 잎이 나오는 걸로 봐서 그래서 이렇게 덮어줬습니다. 비가 얼마나 올지 모르겠으나 이제 요 상태에서 비가 좀 들어가면은 뭐 이 덮어준 흙도 같이 이제 이렇게 밀착되면서 이제 뭐라 그럴까, 더 깊이 심은 효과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겨울에 혹시 뭐 양파는 여간해서 얼어 죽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흙을 덮어주고 부직포 덮어주면은 이제 겨울을 잘 나겠죠. 2주 만에 이렇게 흙을 좀 복토를 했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